이 무선 USB 온열 전기 담요는 어디서든 간편하게 따뜻함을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크고 부드러운 극세사 소재로 촉감이 뛰어나며 몸에 감싸기 편한 넉넉한 사이즈와 지퍼 덕분에 착용감이 뛰어납니다.
Artlist.io.
무선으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 캠핑, 차박, 사무실 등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하며 보조 배터리만 있으면 언제 어디서든 따뜻함을 유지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 LED 표시로 쉽게 조절할 수 있어 사용자 친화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보들보들한 촉감과 넉넉한 크기, 가벼운 무게 덕분에 정말 편하다며 강력 추천하며 추운 날씨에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. 뛰어난 가성비와 실용성으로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손꼽히는 이 제품은 따뜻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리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